미디어 팬성명 기자 이천십칠 프로야구 준플레이오프는 롯데와 엔씨가 일 승씩 주거니 받거니 하며 이 승 이 패로 맞섰다. 이제 십오일 사직구장에서 열린 최종 오 차전 결과에 따라 두산이 기다리고 있는 플레이오프 진출팀이 가려진다. 차전까지만 놓고 보면 양팀 타자를 통틀어 손아섭 롯데의 성적이 가장 돋보인다. 손아섭 시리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. 손아섭은 사 경기에 모두 출전해 십육 타수 팔 안타, 타율 오 할을 기록했다. 팔 안타 가운데 홈런이 세 방이나 되고 이 루타도 하나 쳤다. 절반이 장타였다. 타점은 여섯 개, 안타수, 타율, 홈런, 타점 모두 두 팀 합쳐 일 위 선발 출전 선수 기준다. 사진 롯데 자이언츠 손아섭의 가치는 롯데가 벼랑 끝에 몰렸던 사 차전에서 특히 두드러졌다. 사 회 초 선제 솔로 홈런을 날렸고 오 회 초에는 연타석으로 삼 점 홈런을 쏘아올려 롯데가 승기를 잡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다. 일 승 이 패로 뒤지던 롯데는 손아섭의 맹활약 덕에 칠십일로 사 차전을 이겨 시리즈 전적 이 승 이 패로 균형을 맞출 수 있었다. 손아섭은 정규 시즌 최다 안타왕답게 많은 안타를 때려내며 제 몫을 해주고 있지만 단순히 개인적으로 좋은 성적을 내는데 그치는 것은 아니다. 삼 차전에서 그가 보여준 홈런 세